No, just make sure you're able to go home at 5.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브이로그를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금 간호과정을 등록하려고 하고 있는데, 원래는 이제 학생 비자를 받으려면 Confirmation of Enrollment라는 enroll이 등록하다? 이런 거니까 어떤 학교, 어떤 과정에 등록해서 내가 이런 수업을 들을 거다라는 그런 공식적인 letter를 받은 문서가 있어야 하나 봐요. 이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영어 점수랑 이렇게 다양하게 해가지고 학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제 제가 지금 이 간호조무사 과정을 들으려는 그 학교랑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 와가지고 서류 제출하는 거에 와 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뭐였지? 학생 비자 관련해서 이제 confirm하려고 내가 COE letter 받는 거 맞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COE를 받으려면 원래 너한테 주려고 했던 장학금을 못 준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처음부터 <laughs> 여기 나는 학생 비자로 안 있고 나는 워홀 비자로 와 있고 학생 비자로 바꿔서 공부할 생각이라고 말했고 다 얘기했는데 처음부터 뭘 제대로 안 들었는지 그래가지고 원래는 그 학교 가서 여기 또 그리고 여기서는 공부를 하려고, 아니 대학이라든지 이런 수업을 들으려고 하면 제3자 앞에서 내가 이런 수업을 들을 거니까 들을 거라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선언? 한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의미로 제3자한테 사인을 받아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제3자는 아무나도 안 되고 부모님도 안 돼. 안 되고 등록된 간호사? Nursing 코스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등록된 간호사나 의사나 약사 이런 사람들한테 제가 이 수업을 듣겠습니다. 듣는 것을 확인해 주세요. 이런 사인을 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약국에 가려다가 자기 캠퍼스에 들리면 사인을 해준다는 거야. 그래서 어, 알았어. 캠퍼스 그러면 나 지금 City 와 있으니까 갈게. 주소 좀 알려줘. 이렇게 해서 주소 알려주는 대로 가려고 하다가 COE 이거 때문에 결국 안 가게 됐고, 내일 어차피 또 City 나올 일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방문해서, 아, 근데 방향이 어디였지? 여기였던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제가 이것저것 질문해놨거든요. 야, 내가 student 비자 필요하다 했잖아. 그래서 그거 바꿔야 되는데 너 갑자기 COE 받으려면 장학금 못 받는다 이렇게 하니까 내가 지금 듣는 원래 11월부터 들으려고 했던 코스가 똑같은 코스가 맞냐, 뭐 이거뿐만 아니라 뭐 이것저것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이메일 보냈거든요. 그래서 그 답장 받는 대로 이제 확정되면 내일 캠퍼스에 아예 방문을 해가지고 그 등록된 간호사한테 사인도 받고 이제 모든 서류를 확실하게 끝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수업을 들으려면 그게 있어야 돼. 영어 점수가 필요해요. 원래 학생 비자 발급 받는데도 영어 점수가 필요하거든요. 안 그래도 영어 점수가 필요 없다 하길래 이상하다 생각했어. 여러분, 학생 비자로 바꾸려면 영어 점수가 필요하고, 저와 같은 이런 케이스, 저기였나? 는 거의
I guess I'm friends with everyone now. No, I'm not friends.
수가 필요하다고 보면 되실 것 같아요. 아니, 학생 비자가 필요한 사람은요? 학생 비자가 필요 없으면 없는데 뭐 그냥 다양한 이런 뭐 과정을 들을 수도 있잖아요. 이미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뭐 예를 들어서 이미 간호과정 듣는다고 학생 비자 발급하는데 추가로 뭐 아동 교육 관련해서 수업을 듣고 싶다 이렇게 해서 수업을 듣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럴 경우에는 이런 COE가 굳이 필요 없겠죠. 그러면 또 장학금도 받을 수 있을 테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 쓸데없이 혼란이 있었네요. 아무튼 그거 하나 끝내고 원래는 <laughs> 사실 City 온 이유가 오늘 여기 퍼스 공립도서관에서 뭐라 하더라? 아, 여기 맞나? 여기 아닌가? 어디였지? 여기 아닌가 봐. 아, 저긴가? 아, 저긴 것 같아. 아, 오늘 so I was gonna go to this event at Perth Library. 어떤 걸 관련한 거였냐면 여성의 건강이라든지 그냥 자기 스스로를 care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그런 무료 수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여기 향수를 만들 수 있는 곳인가 봐. 향수 만들 수 있네. 그 수업을 들으려고 12시까지 가려고 했는데 좀 늦어버리게 되는 바람에 택시 탈까 하다가 꼭 들어야 되는 수업도 아닌데 택시 비용이 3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예전엔 처음에 호주 왔을 때는 생각 없이 택시 슝슝슝 타고 다녔는데 이제는 약간 호주 화폐에 대한 감이 생겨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감이 생기든 안 생기던 전 지금 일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 그래서 돈을 좀 아껴야 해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City 나온 김에 오늘 제가 쇼핑몰을 샀던 신발 중에 저한테는 별로 안 맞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물품들을 전부 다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 구매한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구두를 20불에 팔고 그래서 하나는 됐고 그다음에 오피스워크도 가야 되네. 깜빡했다. 오피스워크 가서 필요한 서류도 인쇄해야 되고 그리고 커피 샴푸가 탈모나 이런 머리 빠지는데 도움 된다고 해서 커피 사러 왔는데 어차피 샴푸용이라서 비싼 건 필요 없다 보니까 저렴한 거 딱 원하던 상품이 있었는데 없어서 일단은 다음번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필요한 한국 간장이라든지 이런 걸 구입하려고 온 곳이에요. 아, 네. 또 음악이 있어서 꺼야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에 계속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음악이 없는 것 같아서 여기 중국 음식을 주로 파는 곳이다 보니까 한국 간장은 없네요. 대신에 쌀 같은 거 좀 팔고 저는 대파 필요해서 하나 샀고 팽이버섯도 좀 사고 아, 저기 또 소리. 아, 맞아. 여기서 필요한 게 그 베트남 쌈 해 먹을 때 싸 먹을 수 있는 그걸 찾아야겠다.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어디 있을지 모르겠네.